스포츠 뉴스입니다. 지적장애인들의 스포츠 축제인 평창 동계 스페셜올림픽이 다음 주 화요일에 개막합니다. 이 축제를 밝힐 성화가 오늘 국내 봉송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성훈 기자입니다.
지구촌 스물한 개 나라에서 온 스페셜올림픽 성화봉송 요원들이 말춤으로 축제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성화가 첫 번째 주자인 지적장애 수영선수 안진용 군에게 건네지며 봉송 일정이 막을 올렸습니다. 성화는 닷새 동안 전국을 돈 뒤 오는 이십구일 개회식 장소인 평창 용평도움으로 들어옵니다.
이백 퍼센트 만족스러웠습니다. 평창 스페셜 동계올림픽 화이팅!
This is the, the culmination of our year-round efforts. It gives us great pride to be able to be the guardians of the flame as we travel throughout Korea to, to the site of the World Winter Games.
십오 개월 전 서울시장 선거에서 격전을 펼쳤던 박원순 시장과 나경원 조직위원장도 성공 개최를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대한항공이 후원 협약 맺는 등 기업들의 지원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에 창설된 스페셜올림픽은 지적장애인들의 스포츠 축제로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건 처음입니다. 이번 대회에는 사상 최다인 백십일 개국 삼천이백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일곱 개 종목에서 기량을 겨룹니다. SBS 이성훈입니다.